서준이, 혜준이 옷부터 사야겠다.
JB Jompa. Wo.
모자랑 벗고 옷. 지금이 봄이었지? 그러면 여름이라고 봐야 되나? 잠깐만. 여름 옷을 살까? 봄이었던 것 같은데? 지금이 봄이잖아? 봄이 얼마나 남았지? 이게 여기 있고, 여기서부터 여름이네. 여기 벚꽃 모양이 이렇게 있는데, 여기는 해, 태양 모양. 다음 주 일요일. 다음 주 일요일부터 이제 여름이니까 여름 옷을 사는 게 낫겠다. 일주일 또 금방 가기 때문에.
Roshisni.
여름 옷? 여름이면 반바지가 맞긴 하지. 반바지 예쁜 게 없네. 그래, 어린이 옷이 좀 적긴 하다. 그걸로 입을까? 이거 수영복이야. 안 돼. 수영복이었어. 어린이 옷은 조금 <laughs> 예쁜 게 없구나. 두 번째.
이렇게 하는 게 더 빨랐지? 신발부터. 그리고 상의. 그리고 하의. 뒤집어봐. 이거 수영복은 아니지? 긴 바지는 애들이 더운데 입기가 좀 그렇지. 됐어. 그리고 이제 정장. 정장에 웬 치마만 있는 거야? 진짜 어린이 옷이 없구나. 좀 종류별로 많이 사려고 그랬는데 안 되겠다. 그냥 하나만, 전신 있었지? 전신으로 두 개 하면 되겠는데? 운동복? 운동복도 그냥 하나만 해야지 안 되겠어.
잠옷. 그래, 이거면 됐고. 맨발이 좋겠고. 파티 의상. 파티 의상 그냥 건들지 말아야겠다. 수영복도 그거면 됐어. 이게 더운 날씨 옷인데 이거를 한 이 정도만 그냥 두고. 그래, 이것도 됐다. 혜중이도 두 번째 반팔에 세 번째 반팔. 아이고, 여름에 두 개씩 껴입으면 더워. 그냥 이렇게 하나만 입는 게 낫지. 7부 정도는 허용할 필요가 있겠다. 반바지 종류가 많이 없기 때문에. 그렇다고 아들한테 치마 입히고 싶진 않거든. 근데 여기 너무 치마가 많다. 어이, 뭐야 이거. 꼬리. 꼬리 뭐야? 시원하게. 그리고 이제 정장. 이것 봐, 또 치마네. 아이들 너무 치마가 많다.
안경을 벗고. 근데 둘이 쌍둥이인데 얼굴이, 어? 얼굴이 안 닮았네? 그러네, 지금 보니까. 와, 얼굴이 안 닮았어요. 운동복 위에만 반팔로 바꾸고, 잠옷도 딱히, 밑에만 짧은 걸로. 더우니까. 그건 서준이 긴 거 입혔던 것 같은데? 약간 실수한 것 같은데? 서준이 정장을 지금 혜중이만 5벌 사줬거든. 5벌 채우고 공평하게 운동복, 잠옷. 그래, 잠옷 바지 긴 거 입혔어. 짧은 걸로 바꾸고 파티 의상. 이게, 전신으로 한번, 잠깐, 하나 빼봐. 전신에도 괜찮은 게 있지 않겠어? 이렇게 한눈에 봤을 때 파티 의상에서 독수리 사자.
그래, 이걸로. 얘도 파티 의상에서 똑같은 걸로, 쌍둥이니까 똑같은 걸로 하고, 근데 쌍둥이 치고는 안 닮긴 했는데 옷을 너희 쌍둥이니까 똑같은 거 입어라 라고는 안 하려고. 이 정도 하고, 경만이는 아직 어리니까 얜 그냥 둬. 경만이도 어린이 되면은 그때 사줘야지. 경만이는 나이가, 얘도 얼마 안 남았잖아? 그러네.
Ah, Basu.
누가 이렇게 상태가 안 좋은가 볼까? 러브데이. 아, 집사님하고 좀, 끝났네. 아이고. 가자. 1박 2일이 짧아. 이렇게 성장해서 집에 와버리는 바람에 당장 침대가 없죠. 침대를 우리 아들들 방을, 이 방을 여기를 놀이 방으로 하게 애들 방을 따로 이거 좀 치우고, 꽃도 좀 치우고, 풀도 좀 치우고, 아들 쌍둥이라고 둘이 방을 같이 써야 되는 건 아니니까 방을 따로 줄래. 요 결혼사진 좀 떼서 이쪽으로 옮겨놓고 떼서 옮기고 창문 일로 바꾸고 방문을 여기다 달 거니까 거실 연장으로 해야겠구나. 문 똑같은 거 이쪽 방 들어가는 거랑 이쪽 방 들어가는 거랑.